환자분들이 수술 후 재활을 할 때 무릎을 꺾는 걸 하면서 정말 아파서 죽어버릴 것 같다라는 말을 많이 들으셨대요.
근데 그거 절대 아닙니다.
네.
아니고 무릎 구부리는 운동을 할 때 많이 아픈 이유는 상처가 아직 낫지 않았는데 이제 오래 두면 굳어가지고 어려울까 봐서 조기에 막 억지로 꺾는 것 때문에 그래요. 그거를 피하면 되는 거거든요.
수술해도 무릎을 잘 못 쓴다 이런 얘기도 들리는데요. 수술이 잘 됐는데도 그런 경우가 좀 있나요?
인공관절은 수술하고 나면은 평균 우리가 사용 기능이 구십 점이라고 그래요. 좋은 사람들은 구십오 점도 되고 구십오 점 정도 되면 일반인과 거의 차이가 없는 거죠.
수술을 해도 이제 무릎이 안 굽혀져서 흔하게 이제 뻗정다리로 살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신다고 하는데요. 실제로 그런 경우가 좀 있나요?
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환자분이 저희들 하는 치료에 잘 따라오기만 하면 절대 그런 일 없다. 네.
나이가 너무 고령, 특히 뭐 팔십 대 이상이 넘으면 그 위험하니까 수술은 좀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신데.
연세가 많다고 해서 수술 못하는 건 아니에요. 연세보다도 본인이 가지고 있는 기저질환, 뭐 당뇨, 고혈압, 심장병 이런 것들이 얼마나 심하느냐.
네.